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당신 자애를 저희에게 베푸소서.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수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서로 밟힐 지경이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바리사이들의 누룩 곧 위선을 조심하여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한 말을 사람들이 모두 밝은 데에서 들을 것이다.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속삭인 말은 지붕 위에서 선포될 것이다. 나의 벗인 너희에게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육신을 죽인 다음 지옥에 던지는 권한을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바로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5마리가 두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하느님께서 잊지 않으신다. 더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워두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독서의 말씀의 맨 끝에 행복하여라 불법을 용서받고 죄가 덮어진 사람들, 행복하여라 주님께서 죄를 헤아리지 않으시는 사람. 이 기절을 <clears throat> 유심히 보면 인용부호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인용부호가 있다는 말은 어디 성서에서 인용한 귀절이라는 겁니다. 어디서 인용했을까요? 우리의 <clears throat> 말씀의 전례에는 놀랍게 밑에 화답송이 있습니다. 시편 32편에 <clears throat> 행복하여라 첫 귀가 행복하여라 죄를 용서받고 잘못을 씻으니 행복하여라 주님이 허물을 헤아리지 않으시고 그 영에 거짓이 없는 사람. 그 귀절을 시편 32편에 이 첫 귀절을 이용한 겁니다. 그 약간씩 귀절이 다르죠? 행복하여라는 같은데 왜 불법을 죄를 용서받고 불법이 왜 다른가? 잘못, 죄가 덮어진 사람인데 여기서는 왜 잘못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성경에 어떤 본을 <clears throat> 인용했는가? 즉 우리의 화답송 시편은 <clears throat> 히브리어 <clears throat> 마소라 텍스트에서 번역한 것이라면 지금 로마서에 나오는 귀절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70인역에서 나왔습니다. 신약의 <clears throat> 복음사가들이 인용한, 구약에서 인용한 모든 귀절들은 히브리어 성서를 그대로 인용한 것이 아니라 70인역에 있는 그리스어로 번역된 구약 성경 귀절을 그대로 인용한 겁니다. 시편에는 7개의 참회 시편이 있습니다. 150편 중에서 7편만 참회 시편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것은 6편, 32, 30, 32, 38, 51, 102, 130, 143. 시편 가운데 특별히 내 자신이 참회를 하려고 한다면 이 7편을 가지고 참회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 성인의 축일입니다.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는 교회 역사상 너무나 중요한 사람입니다. 일례로 <clears throat> 개신교에서 말하자면 칼빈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clears throat> 카톨릭이 주교라든지 사제라든지 부제라든지 이 모든 것을 카톨릭이 나중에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안티오키아 이냐시오가 순교를 하러 로마로 끌려가면서 사자에게 물려 죽는, 사자가 찢어서 죽였겠죠? 그 순교로 <clears throat> 가는 길에 그가 계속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에는 바로 주교가 사도들의 후계자라는 것을 주님 너무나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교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사실을, 안티오키아 이냐시오를 지극히 미워합니다. 이것은 다 뭘까요? 성경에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사도 요한이 죽는 시대에 같이 죽은 사람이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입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묵시록을 쓸 때 거의 같은 시기에 순교한 사람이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입니다. 가톨릭 교회는 몇 사람이 만들어낸 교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clears throat> 그 성경이 빗나가지 않도록 바로 사도들, 사도들의 후계자, 사도들의 후계자, 후계자를 통해서 이 교회를 튼튼하게 성경이 올바로 보존되고 성경이 올바로 해석되고 이 교회가 올바로 조직된, 예수님이 세운 이 교회가 올바로 세상 끝까지 전해지도록 모든 것을 <clears throat> 튼튼히 만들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clears throat> 복음에서 주님께서는 바리사이들의 누룩 위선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종교 개혁을 하겠다는 한 수많은 마틴 루터나 뭐 쯔빙글리나 <clears throat> 이 사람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했는지 모릅니다. 성경 귀절을 자기들 마음대로 수백 군데씩 고쳤습니다. 누룩은 어떻죠? 누룩은 전체에 비하면 너무나 작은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모든 것을 변질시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내가 남을 도와주는 것 같이 보이지만, 내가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내가 굉장히 이기적이고 <clears throat> 내가 어떤 욕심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바로 누룩입니다. 내가 한 모든 좋은 행위를 다 변질시켜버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clears throat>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뱀을 무서워하고 어떤 <clears throat> 내가 목숨을 잃을까 봐 떨어질까 봐 두려워하고 그것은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내가 주님의 두려움을 가르쳐 주겠노라고 했습니다. 뱀을 무서워하는 건 누가 가르쳐 줄 필요가 있나요? 그런 건 저절로 본능적으로 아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참으로 두려워해야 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나 죽음에, 이 세상에도 우리에게 사형을 선고할, 합법적으로 우리에게 사형을 선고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죠. 재판관이나, 그렇죠? 또는 폭력으로 우리를 죽일 수 있는 사람도 있죠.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우리를 죽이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그 이상은 그들이 할 수 없습니다. 죽은 다음에 우리에게 영원한 지옥을 벌을 내릴지 영원한 행복을 줄지 그것을 가지고 있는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참새 한 마리까지의 생명도 그 모든 주권을 가지신 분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인간의 눈으로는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죽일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모든 생명의 권한을 주신 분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주신 분, 우리의 생명을 당신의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아멘.